이 정도로 만나고 이 정도로 밥을 사줬으면 한 번 줄만도 한데 뭐가 그리 대단한지 계속해서 주지 않는 걸까요? 여자가 내 맘대로 주지 않아서 화가 나고 짜증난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시죠? 그런데 여자도 사실은 잠자리를 굉장히 좋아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여자도 분명 잠자리를 무척 좋아하는데 왜 유독 나한테만 안 주는 걸까요? 그건 여자라는 생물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특징을 잘 몰라서 그런 겁니다. 여자는 남자와 아예 다른 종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같은 사람이란 것만 빼고 모든 게 다르다고 봐도 무방하죠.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여자의 집단 무의식에는 자신보다 티끌만큼이라도 가치가 낮은 남자와는 잠자리를 하지 않는다는 게 내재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만약 여자가 여러분에게 잘 주지 않았다면 그건 여러분을 자신보다 가치가 낮은 남자라고 생각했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남자는 자신의 가치를 높이는 활동을 열심히 해야 합니다. 일을 열심히 해야 하고 돈을 열심히 벌어야 하고 운동을 열심히 해야 합니다. 남자로 태어나 가치를 높이는 무언가를 계속하는 건 숙명과도 같은 거죠. 그러니 남자로 태어났다면 자신의 가치를 높이는 행위를 끊임없이 지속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자신의 가치를 높이는 것 이외에 안 주는 여자를 주는 여자로 바뀌게 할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지금 바로 저 선영이가 구체적이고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안 주는 여자 무조건 주게 만드는 방법 3가지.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빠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여자의 말보단 행동을 믿어야 한다. 대부분의 남자들은 여자를 설득하기 위해 어느 정도 시도를 하다가 여자가 아니라는 말을 하면 바로 포기하곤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여자의 집단 무의식에 들어있는 이것을 놓치고 있기 때문이죠. 여기서 제가 말한 여자의 집단 무의식에 들어가 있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여자는 쉬워 보이지 않으려는 심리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모든 여자는 자신이 쉬워 보이는 걸 극도로 싫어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과거 원시시대로 거슬러 올라가도 자신이 아무 남자한테나 헤프게 행동하는 여자라 소문이 나면 그건 바로 죽음으로 직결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여자의 무의식에는 절대 쉬워 보이지 않으려는 심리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남자가 마음에 들더라도 거절을 하고 보는 거죠. 그런데 여자의 거절이 진짜 거절인지 아니면 쉬워 보이지 않으려 그냥 하는 말의 거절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이럴 땐 여자의 행동을 보면 됩니다. 예를 들어 여자와 단둘이 있기 위해 방을 잡으러 가는 상황이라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때 여자가 오빠 나 저런데 싫어. 나 오늘 안 할 거야. 라고 말하며 말로는 거절을 하고 있더라도 이게 진짜 거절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땐 여자의 말이 아니라 행동을 관찰해야 합니다. 거절의 말을 하고 있긴 하지만 발은 여러분과 함께 방으로 향하고 있다면 그건 쉬워 보이지 않으려 거짓말 치고 있는 거라 볼 수 있는 거죠. 여자의 말이 아니라 여자의 행동만을 진짜라고 생각하고 믿어야 한다는 겁니다. 저도 그렇지만 여자는 이런 말을 진짜 많이 합니다. 몰라, 나도 어떻게 하고 싶은 건지 내 마음을 잘 모르겠어. 자신이 A라는 말을 뱉고도 전혀 다르게 행동하는 게 여자의 마음인 거죠. 단 주의할 점은 여자가 말도 거절이고 행동으로도 진짜 거절의 표시를 드러낸다면 그 즉시 바로 멈춰야 합니다. 무서운 세상이다 보니 신고가 들어올 수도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여자의 말보다 행동을 파악하는 그런 기술을 잘 익히기만 한다면 반드시 내가 좋아하는 여자와 좋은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 줄 수밖에 없는 분위기를 형성해야 한다. 남자는 여자의 외모에 취하고 여자는 분위기에 취한다는 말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그만큼 남자는 여자를 볼 때 외모를 많이 보고 여자는 분위기에 사르르 녹곤 합니다. 그렇기에 처음엔 이 남자한테 줄 생각이 전혀 없다가도 좋은 분위기가 형성되면 자신도 모르게 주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자를 만날 땐 줄 수밖에 없는 분위기를 미리 준비해 놓는 게 좋습니다. 그럼 여자가 줄 수밖에 없는 분위기를 어떻게 형성할 수 있을까요? 바로 조명과 향기를 이용하면 됩니다. 우선 여자를 만나기 전 좋은 냄새가 나도록 향수를 2번 정도 칙칙 뿌려주세요. 그리고 나서 분위기 좋은 술집이나 카페를 미리 예약해 그곳에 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때는 단둘이 있을 수 있는 그런 밀폐되어 있는 공간이면 더 좋습니다. 둘만 있고 서로만 바라보는 분위기 좋은 공간에 있게 되면 자연스레 좋은 감정들이 생겨나기 때문이죠. 만약 차가 있다면 차를 타고 가까운 바닷가로 놀러가는 것도 좋습니다. 이때는 휴대용 무드등을 하나 챙겨가는 게 좋습니다. 바닷가에 도착해서는 일단 조개구이나 횟집에 들어가 술을 한잔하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 바닷가로 나가 휴대용 무드등을 켜놓고 바다를 보며 이런저런 얘기를 하며 분위기를 잡는 것이죠. 이런 노력들로 좋은 분위기가 잡히게 되면 여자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너무 좋다, 이 남자랑 오늘 같이 있고 싶다. 사실상 여러분이 원하는 그런 상황이 나오게 된 것이죠. 아무래도 술과 밤, 그리고 예쁜 분위기와 풍경이 모이면 대부분의 여자라면 다 주게 되기 때문이죠.
세 번째, 호감 표현을 해야 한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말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어느 누구나 칭찬을 들으면 기분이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예쁜 여자들은 예쁘단 말을 많이 들었기 때문에 예쁘다는 칭찬이 식상해서 감흥이 없을 거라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하지만 예쁘다는 칭찬은 언제 들어도 기분 좋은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런 칭찬을 하지 않는 것보다는 무조건 하는 게 좋습니다. 다만 그냥 외모가 예쁘다는 말의 칭찬보다는 여자가 들어보지 못했을 법한 그런 칭찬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면 목 라인이 진짜 예쁘시네요. 눈망울이 맑은 것 같아요. 눈썹 모양이 진짜 예뻐요. 이런 잘 들어보지 못했을 외적인 칭찬이나 혹은 여자의 내면적인 모습을 칭찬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때는 뜬금없는 칭찬이 아니라 여자가 정말 들어봤을 법한 그런 칭찬을 센스 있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칭찬을 들으면 상대방에게 인정받는다는 느낌이 들어 자존감이 올라가게 됩니다. 여자는 자신을 칭찬해주고 인정해주는 남자의 모습에 작은 호감이 생겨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남자와 가까워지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연스레 안 주는 여자에서 주는 여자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지금까지 안 주는 여자를 주는 여자로 바뀌게 만드는 방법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 여자의 말보단 행동을 믿어야 한다. 두 번째, 줄 수밖에 없는 분위기를 형성해야 한다. 세 번째, 호감 표현을 해야 한다. 사실 안 주는 여자를 주게 만드는 최고의 방법은 여자의 마음을 얻는 것입니다. 여자의 마음을 얻게 되면 몸은 자연스레 따라오기 마련이죠. 그리고 여자의 마음을 얻고 그 다음 몸을 얻는 게 가장 이상적이고 안전하고 아름다운 방법입니다. 사실 지금까지 제가 올린 영상을 다 보신 오라버니들이라면 여자의 마음을 어떻게 얻는지는 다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니 우리 오빠들은 어떻게 하면 여자의 마음을 얻을 수 있을까에 대해 먼저 생각해보는 그런 멋진 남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중년사랑센터의 귀염둥이 선영이었습니다. 정말 올 한 해는 시간이 빨리 흘러가는 것 같은데요. 그냥 하루하루 지낸 것 같은데 벌써 9월이 넘었다는 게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올해가 이제 4개월 정도 남았는데 우리 오라버니들 하는 일 승승장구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저 선영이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오라버니들 항상 힘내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마지막으로 좋아요 버튼 잊지 않으셨죠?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항상 감사합니다.